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이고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전원주택입니다. 아, 면적은 삼백구십칠 제곱, 구면적 백이십 평이고요. 대지계획관리지역입니다. 위치는 화순읍에서 한 오 분 거리, 광주에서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아주 교통 편리한 위치입니다. 아, 집을 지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십일 년도에 경량 철골 구조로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요. 아, 지금 집 방향은 남서향 방향입니다. 서쪽 방향이고 집은 아주 지은 지 얼마 안 되어서 잘 지은 집입니다. 앞에 지금 이제 봄이다 보니까 아직은 꽃이 안 폈는데 꽃을 피면은 상당히 예쁜 그런 정원이라고 하시네요. 집 주위 둘러보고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장을 보시면 수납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가 전실 부분의 수납장 보시면요, 이렇게 큰 수납장은 제가 잘 못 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중문이고요. 쓰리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도 상당히 좀 넓습니다. 넓고 개방감이 높고 또 층고가 상당히 넓, 높아요. 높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어, 간접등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세련미가 있습니다. 입구 쪽에 방 두 칸이 있고 그리고 안방은 옆에 있습니다. 그 쓰리, 쓰리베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 거실, 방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양, 창은 양면으로 달려 있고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보시면 천정 끝까지 높이가 여기가 아파트 높이보다 층고가 더 높은 그런 구조예요. 거의 끝까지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 깔끔하게 타일도 되게 요즘 좀 세련된 타일로 설치가 마무리되어 있고요. 지금 본, 어, 주방 입구 쪽에도 수납이 되어 있는데 수납이 엄청, 수납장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어, 주방은 일자로 길게 만들어 놨죠. 아래쪽 하부장이 상당히 좀 많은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 전실 입구 쪽에 있는 방 두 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수납장이 어마어마하죠. 여기가 방 이 번, 여기 방 삼 번. 여기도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정화조 없이 오수직관 연결된 그런 곳입니다. 내부는 어느 정도 보셨고요. 여기 주방 다용도실이 엄청 또 크게 잘 돼 있어요. 사모님도 냉장고가 꽤 많으신 분이거든요. 여기 다 있고 건조기까지 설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살림을 많이 하시겠죠. 그리고 집 안으로 주차 가능한 대문입니다. 여기가 기름 보일러실 깔끔하게 정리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뒤편에 가면은 농기구가 있습니다. 창고죠. 창고가 제법 넓죠. 네, 내부 다 보셨고요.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순 읍내에서 한 오 분 거리, 광주에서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위치입니다. 화순군 동면이고요. 면적은 삼백구십칠 제곱, 구면적 백이십 평이고요. 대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평은 구십구 제곱, 구면적 삼십 평이고 이십일 년도에 경량 철골 구조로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위치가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집이 세련되고 수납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도 봄이 되면은 이제 꽃이 필 그럴 계획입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